엄청난 규모의 콘도가 전부 빈집이 됐네요. 마당에는 개망초하고 금계국만 이렇게 무성합니다. 바베큐도 해먹던 이 정자는 지금 다 이렇게 폐허로 변했네요. 나무가 이렇게 자란 거로 봐가지고 여기도 방치된 지가 제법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계단 나무가 다 이렇게 삭아가지고 내려앉았네요. 와, 나무가 이렇게 자란 거하고 이 계단이 삭은 정도를 보니까 뒤쪽도 이렇게 방치된 지가 오래됐네요.
규모가 상당히 큰 리조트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큰 데가 폐가 빈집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시간은 어떻게 막을 수가 없네요. 저 위에는 아마 그 창호가 없는 거로 봐가지고 신축을 하다가 뭐 경비 문제로 공사가 중단됐나요? 여기가 마트도 있고 체크인 하는 관리 사무실이었네요. 안에 소파도 그대로 보입니다. 이쪽 숙소는 어쩌다가 또 이렇게 빈집이 됐을까요? 아우, 위에는 집기류 같은 의자 같은 것이 아주 어지럽습니다. 여기 페인트로 봐가지고는 요 건물은 새로 이렇게 칠하다가 말았네요. 여기 깨끗하게 칠하다가 방치가 됐나 봅니다. 칠한 게 다시 페인트가 이렇게 일어난 거 보니까 최소한 이것도 한 몇 년은 된 거네요. 아, 여기 공사 자재 뭐 이런 걸로 봐가지고 여기는 공사를 진행을 하다가 중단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네, 그러네요. 여기는 집을 짓다가 중단이 됐네요. 안에는 보니까 페인트도 칠하고 이렇게 공사 자재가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사용 흔적은 없는데 이렇게 방치가 돼가지고 여기는 지중해의 그 그리스 산토리니 그런 외형을 좀 본따 가지고 만든 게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가 아마 거실이겠죠? 동그랗게 이렇게 외양으로 보이는 그 모습이네요. 안에는 이렇게 미장을 하다가 중단이 됐네요. 이렇게 방치가 돼가지고 저 아래는 거의 뭐 폐가 수준으로 지금 저 갈색 그 어두운 지붕은 굉장히 노후도가 심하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벽돌을 막 쌓다가 미장 벽돌을 이렇게 풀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이 됐네요. 이 규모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경우 공사가, 여기는 작은 베란다인데 이렇게 방치된 지가 오래돼 가지고 물이 고이고 뭐 이끼에 때가 그득합니다. 옆에 보이는 요게 이제 바로 요 외양이 되겠죠. 요 둥글둥글한 육각형 같은 팔각형의 이게 바로 요 건물인데, 이렇게 건축 자재를 잔뜩 갖다 놓고 공사가 이렇게, 요거는 단열재 같은데, 단열재인데 이렇게 지금 공사가 중단된 지가 오래된 듯 합니다. 참 마음이 안타까우네요. 이렇게 잘 공사 마무리 해가지고 이렇게 시공하신 분이나 건축주나 서로 잘 돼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래야 또 가족분들 그런 경제적인 것도 해결할 텐데, 이렇게 전부 다 육각형으로 일 층은 돼 있네요. 여기가 뭐 방인가요? 근데 이거는 별도로 다 저 뒤에서 들어가나요? 들어가는 공간이 없네요. 이렇게 단열재를 하다가 중단이 됐습니다. 이게 공사가 얼마나 중단됐는지 풀이 아주 무성하네요. 전부 다 이렇게 자재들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중단이 됐습니다.
건물의 노후도가 상당히 심각하네요. 이쪽은 천장이 주저앉았습니다. 나무가 썩어가지고 지붕 쪽에서 밑으로 떨어졌네요. 그냥 봐도 위험해 보입니다. 기와가, 지붕 기와가 이렇게 떨어져서 다 깨져 있고, 아, 위태위태하네요. 저희 젊어서는 이런 콘도 한번 놀러 오는 게 참 자랑이었는데 이렇게 다 폐가가 돼버리니까 안타까운 마음이네요. 이곳은 수영장이었네요. 아, 수영장도 큽니다. 보니까 저쪽까지 상당히 넓네요, 수영장이. 이렇게 콘도에 야외 수영장이 요즘은 뭐 다들 있지만 옛날에 이렇게 수영장 있는 콘도는 상당히 럭셔리한 고급 콘도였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방치가 돼가지고 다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마음이 안 좋네요. 보니까 앞에도 쓰레기가 가득하고 이렇게 야외 테이블은 다 무너져가지고 넘어져 있고, 아, 저쪽은 또 문이 열려 있네요. 실내가. 아, 쾌쾌한 냄새가 납니다. 아, 냄새가 안 좋은데 여기가 주방 겸 거실이네요. 밥솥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아, 침대도 그대로 남아있네요. 전부 인테리어가 화이트하고 블루를 기본 바탕으로 했네요.
여긴 슬리퍼도 남아있고, 보니까 여기 아마 노숙자나 어떤 그런 분들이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었던 흔적이 있네요. 그래서 이런 거는 참 관리가 안 되면은 그 범죄의 온상이 되기 때문에 빨리 어떻게 조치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런 곳은 그 범죄의 온상이 될 수 있어 가지고 주소나 위치 자세한 거는 알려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 나무가 삭어 가지고 이렇게 무너질까 봐 겁이 나네요. 벌써 여기 무너졌습니다. 계단이 다 무너졌죠. 썩어 가지고. 이런데 잘못 밟았다가는 떨어지면 큰일 나죠. 아, 보니까 뭐 나무가 다 이렇게 썩었네요. 이게 얼마나 방치가 됐길래 이렇게 나무가 다 썩었을까요? 나무가 이렇게 쉽게 썩질 않는데, 아, 그냥 보기에도 위험해 보입니다. 요 위에 콘크리트 건물은 사실 뭐 콘크리트야 그렇게 금방 망가지지가 않으니까 요 베란다 같은데 나무로 이렇게 한 부분만 새로 정비하면은, 사실 새로 도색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얼마든지 깨끗하게 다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 이 활용 방안이 아쉽네요. 이렇게 잘 지어 놓고 그냥 방치한다는 것은 환경적으로도 안 좋고 경치 미관상도 안 좋고 또 범죄의 온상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그 많은 사회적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이런 그 대단위 리조트, 오래된 그 방치된 리조트나 콘도 뭐 이런 펜션들은 아마 지자체나 국가 차원에서 재정비를 하든 또는 철거를 하든 뭔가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철거비도 만만치 않으니까 뭐 부도나고 이렇게 된 상황에서 누가 뭐 철거할 사람이 없겠죠. 이 철거비도 수십억씩 나오는데 무슨 돈으로 이걸 철거하겠습니까?
아, 참 안타까운 마음이네요. 아, 여긴 보니까 기둥도 이렇게 금이 가가지고 무너지고 있네요. 이 집도 잘못하면 무너지겠습니다. 기둥이 뚝 부러졌네요. 아, 위험해 보이네요. 네, 여기도 보니까 어디선가 요 앞에 같네, 그죠? 보통 집안에 기둥이 두 개인데, 여기 기둥이 두 개인데 여기는 기둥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다는 얘기는 기둥 두 개가 다 무너진 거네요. 이 집은 지금 기둥이 무너져 가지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나겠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집이네요. 많은 분들이 아마도 이 숙소를 이용하고 많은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 참 이런 모습 보면은 마음이 착잡할 것 같습니다. 젊어서 또는 이렇게 가족여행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추억들을 많이 간직하고 계실 텐데, 이렇게 폐가가 돼가지고 다 사라져 가니까, 아휴, 이거 보세요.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여기에 무슨 왜 타이어 휠이 두 개가 있죠? 여기 타이어 휠은 참 타이어가 두 개 있는 건 좀 안 어울리네요. 집들이 다 삭아가지고 지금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 무너지고 있네요. 아, 저기는 그 실내에서 뭐 바베큐 같은 거 그런 거 구워 먹던 그런 장소네요. 비 오고 그럴 때 저 안에서 바베큐 해 먹었나 봅니다. 여기는 오래돼 가지고 이 건물들은 전부 다 그거 해야 되겠네요.
아, 보니까 이렇게 신발도 있고 야옹이도 빨랫줄도 있고 이렇게 안에 이렇게 커튼도 있고 누군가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이 있나 봅니다. 보는 사람 없는 곳에 이렇게 데이지 꽃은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 건물의 상태가 노후해, 노후화가 너무 심해 가지고 심각한 정도네요. 여기는 뭐 거의 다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한 두 건물 정도가 누군가가 거주를 하고 있네요. 여기도 실내가 이렇게 다 열려 있네요. 무슨 공포 영화 그런 세트장 같습니다. 영화 촬영하는 세트장 같은 그런 분위기네요. 까마귀가 깍깍거리니까 더 으스스하네요.